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날마다TV의 피터 정입니다. 오늘은 네이버포스트 다섯 번째 시간 네이버 포스트를 보는 방법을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네이버 포스트 별거 아닌데 어떤 경우에는 이걸 어떻게 열어보는지 또 그 네이버 포스트의 제목을 어떻게 잡는지 그걸 잘 몰라요. 그래서 네이버 포스트를 열어서 보는 거, 또 그 이름을 그 네이버 포스트 자기 네이버 포스트의 이름을 정하는 거, 이걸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네이버 포스트는 그 메일로나 카톡으로 오게 되죠. 네이버나 카톡으로 오게 되면은 그걸 이제 열어서 예를 들면 같이 이제 열어서 그 네이버 포스트를 들어가 봐야 돼요. 들어가 봐야 되는데 어떻게 들어가 보느냐 하면은 그 네이버 포스트를 그 들어온 걸 이제 치고 들어가면 되죠. 가령 여기 네이버 포스트가 이제 하나 왔습니다. 들어왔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네이버 포스트 네. 메일이나 카톡으로 이제 이 포스트가 들어오게 돼요. 들어오게 되는데, 예를 들면 여기 네이버 포스트가 지금 강혜원 장로교회 뉴미디어에서 보낸 포스트가 하나 들어왔죠. 그러면 이걸 클릭을 합니다. 네, 클릭을 하면 미디어를 활용한 논문 작법 이제 이게 나오는데요. 이 글을 이 글을 이제 봅니다. 그 보낸 사람이 준 걸 보고 이래 다 보잖아요. 이걸로 끝내면 안 되고요. 그 밑에 링크 한 게 있어요. 그 링크 한 걸 또 열어서 이렇게 보는 겁니다. 강혜원 장로교회에서 공부를 하고 점심은 송해에서 먹는다. 회비는 얼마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 뒤를 넘겨보세요. 뒤를 넘겨보면 GGU 학위 논문, 미디어 컨텐츠, 캠퍼스 학인, 졸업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그 보는 글들이 나와요. 글들이 나오는데 이것만 보면 되지 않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메일이 올 때에, 메시지가 올 때 이제 이걸 보잖아요. 근데 이분이 보낸 걸 전부 한몫 보는 방법, 그걸 알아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보고 끝내면 일부만 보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 맨 위에 Post Series Following이 나옵니다. 그죠? 위에 체크 밑에 팔로잉이 나오잖아요. 그 체크 밑에 보면 점 3개가 나와요. 예. 그래서 그 점 3개를 이렇게 눌려보면 작성자 보기가 나옵니다. 그러면 작성자 보기를 클릭을 해요. 그러면 이 뉴미디어에서 이 김 박사님이 보낸 글들이 나옵니다. 그럼 보낸 글들이 나오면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이걸 보려면은 이분의 전체를 보려고 하면 이분의 프로필을 봐야 되겠죠. 먼저 자, 우리 프로필을 열어보면 뉴미디어 커뮤니케이션 대표, 영상 목회학 주임 교수, 고향농장 농장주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 프로필이 그렇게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시리즈를 또 보겠습니다. 시리즈를 열어보면 여기 이제 뉴미디어 커뮤니케이션, 챗GPT와 메타버스, 청교도 여행, 하와이 여행, 고향 농장, 일본 여행, 이 카테고리, 시리즈에는 카테고리가 쭉 나열이 되어 있어요. 이걸 또 예를 들면 하와이 여행이다, 예, 고향 농장이다. 그럼 고향 농장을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클릭해 보면 고향 농장에 또 밑에 아래 하위 이 제목들이 쭉 나와요. 고향 농장이 주는 유익, 고향 농장의 특산물, 고향 농장 주변의 관광지, 이렇게 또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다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모르면 볼 수가 없죠. 그래서 이걸 해서 보는 방법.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걸 완전히 더 보려고 하면요, 포스트 전체를 눌리고요. 맨 앞에 베스트가 나옵니다. 이 베스트는 지금 이 네이버 포스트에 있는 수십만 수백만의 사람들의 글들 가운데 베스트 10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쭉 이제 보면은 잘 풀리는 집 현관에는 꼭 이게 있다. 뭐 또 엉덩이 혀가 땡땡이 해가 메롱할 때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나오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전체에서 볼 수 있고, 두 번째 보면 여행을 눌려보면요. 여행에 대해서 또 좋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1번에 경기도 용인에 가볼 만한 특별한 추억 코스. 요즘 용인이 뜨잖아요. 예, 앞으로 머지않아 용인이 300만 도시가 된다는 그런 미래를 보고 이야기하는 분도 있어요. 자, 그래서 용인이 가볼 만한 곳, 또 2번에 보면 경주에 가볼 만한 곳. 여행에 관해서는 이게 10가지로 쭉 나열이 되어 있어요. 10가지가 100가지로 순서대로 쫙 나옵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걸 이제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핫 이슈를 눌러보면 또 여름 이적 시장 7억 1일자, 뭐 기부천사 임용, 사랑은 늘 도망가, 뭐 이런 거 좋은 거 늘 나옵니다. 그 다음에 어학 강좌 또 나옵니다. 인공지능 시대의 프로그래밍 기초 스터디, 이렇게 강좌, 학원 강좌가 나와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맛집 푸드가 나오죠. 푸드에도 갑가자의 상징 고래밥, 열무김치 담그는 밥, 이게 두 번째예요. 열무김치 담그는 법이 여름에 열무김치에다가 얼음 띄어가지고 냉면도 해먹고 뭐 물 부어가지고 여러 가지 시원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나오죠. 그 다음에는 육아입니다. 육아에 대해 또 10가지. 예. 미운 짓 하는 4살부터 7살 아이의 심리, 이걸 또 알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공감 에세이, 문화예술, 차, 테크, 패션, 뷰티, 리빙, 게임 이런 거에 대해서 이 100가지의 아주 좋은 것들, 관심 있는 것들 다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포스트가 올 때 이 네이버 포스트 올 때에 그 하나만 이렇게 보는 게 아니고 이렇게 다 볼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오늘은 네이버 포스트로 모든 걸 볼 수 있는 방법. 이거 몰라서 다 못 보고 그냥 보낸 거 하나만 이렇게 읽어보고 끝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네이버 포스트를 가지고 여러 가지 상식과 지식을 가질 수 있고 지금 현재 이슈가 되는 모든 문제들을 전부 압축해 놨다는 거. 그래 이걸 보면서 굉장히 삶을 풍성하게 하고 유익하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은 네이버 포스트 보는 법, 이것만 이렇게 제가 아는 대로, 사실은 이 네이버 포스트를 하면서도 저도 이거 다 몰랐어요. 그냥 저도 몇 달 전까지만 해도 보낸 것만 이제 보고 이렇게 했는데, 이런 식으로 다 볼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네이버 포스트를 이렇게 다 보면서 활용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